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고점을 한 번 더 높여준다면 21.5에서 21.7K 라인 말씀드렸었고, 눌려준다면 채널의 중단 라인이 20.4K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빠져준다면 알트코인들, 무너지는 알트코인 혹은 버텨주는 알트코인 어떤 걸 잡아야 될까, 이런 걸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현재 시간 1월 19일 오전 11시 28분입니다. 비트코인 2587만원. 네, 비트코인이 어제 원화 차트 기준으로 고점을 한 번 더 높여주면서 윗꼬리를 달아주는 음봉으로 일봉이 마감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틀에서 3일 정도는 우리가 기다려봐야 되는 구간에 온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렸었고, 어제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달러 차트 기준으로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지만 RSI 지수가 계속해서 하락하는 그림을 그려주면서 단기적인 지금의 추세를 전환시켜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지금의 이 모습, 캔들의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주지만 RSI 지수가 따라오지 못하면서 단기적인 추세를 전환시켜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의 이 보조지표를 우리가 divergence라고 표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분명 무너지는 알트코인도 분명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만약에 알트코인들이 조정이 나와준다면 어떤 알트코인들을 우리가 다음으로 매수 전략을 세워봐야 될지, 혹은 반대로 무너지는 알트코인들은 어떤 것들을 봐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잡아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오늘은 영상에서 알트코인 내용을 좀 더 깊게 좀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비트코인 먼저 살펴보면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틀에서 3일 정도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상 이 기간이 조금은 늦게 나와준 것 같습니다. 어제부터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사실상 올렸던 상승분에 비해서는 크게 빠져준 정도는 아니죠. 어제 제가 지금의 채널, 보라색 채널의 상단 라인에서 저항을 받아준다 라고 하면은 21.5에서 21.7K 라인을 말씀을 드렸었고, 어제 단기적인 고점을 살짝 넘겨주면서 21.65K 라인에서 저항을 받아주고 1차로 보고 있는 지지 라인은 20.4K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지금 구간에서 숏에 대한 베팅보다는 내려와주는 움직임을 보면서 다시 한번 더 롱에 대한 베팅, 그리고 알트코인 위주로 매수를 좀 담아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제가 이틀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이상적인 조정 구간이, 자, 지금의 15.4K부터 전체적인 지금의 단기적인 반등 구간, 자, 지금의 이 구간을 봤을 때 전체 피보나치 비율로 0.382 구간 19.3K 말씀드렸었고, 좀 더 깊게 조정이 나와준다면 0.618 구간인 17.8K 구간 말씀을 드렸습니다. 19.3K 라인부터는 저도 다시 좀 알트코인 위주로 매수를 좀 담아볼 예정이고, 19.3K를 강하게, 자, 하방으로 강하게 일봉 기준 돌파하지 않는 이상은 19.3K에서는 한 번쯤은 반등은 분명 나와줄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19.3K를 깨고 내려와 주면서 제가 2차로 말씀드렸던 0.618 구간 17.8K까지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좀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17.8K, 자, 17.8K 라인 기준으로 일봉 기준으로 지금의 17.8K 이 자리를 아래 꼬리 형식으로 말아 올리는 게 아니라 몸통이 이 아래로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은 해당 자리에서는 추가적으로 알트코인들을 매수하시기보다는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현금화로 대응을 하고 나와야 되는 자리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일같이 차트를 볼 수 있으신 분들께서는 해당 구간에서 매수를 계속해서 담아보면서 또 반등 구간에서 또 물을 타서 나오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실시간으로 내가 차트를 보기가 어렵고 굵직굵직한 부분만 보면서 매수를 좀 접근하시는 분들, 큰 틀에서 매매 접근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지금 말씀드리는 17.8K 이 라인을 깨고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이때는 추가적인 매수는 멈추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근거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channeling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달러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복잡한 파동 형태로 움직이고 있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지금처럼 큰 channeling을 그려주면서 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지금 구간에서도 제가 추세를 강세장이라고 보는 이유가, 자, 지금의 장기적인 하락 채널의 상단 라인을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채널의 상단 라인을 깨기 전에는 추가적인 반등은 충분히 한 번 더 가능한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반대로 지금의 channeling을 테스트하러 가는 게 아니라 채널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채널 라인이 자, 이런 식으로 단기 상승이 여기서 한 차례 끝나주면서 다시 또 새로운 하락의 추세를 그려주면서 하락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 라인이 지금의 채널의 상단 라인 부근이고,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에 있기 위해서는 4시간봉 캔들이 200일선 위로 캔들을 올려주는 게 중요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전에 1월 15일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비트코인이 과거에 지금의 캔들이 4시간봉이 하얀색 실선이 200일선입니다. 200일선 위로 4시간봉 캔들을 올려줬을 때가 단기적인 상승 추세를 보여줬었고, 그리고 이 추세 위로 캔들을 올려줬을 때가 7월달부터 200%, 700%, 700%, 300%, 200% 알트코인들이 2배, 3배 그 이상까지도 반등이 가능할 수 있는 구간이 4시간봉이 200일선 위로 캔들을 올려줬을 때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보이시는 흰색 실선이 4시간봉 캔들이고, 이평선은 캔들이 움직여주면서 점점 캔들이랑 이평이 회귀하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계속해서 시간을 끌어준다라고 하면은 이평선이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올 텐데, 제가 말씀드렸던 2차 지지라인인 17.8K, 자, 17.8K에 도달하기 직전에 이평선이 먼저 위로 올라오면서 일봉 캔들이 이평선 아래로 몸통 마감해주는 그림을 그려준다라고 하면은 이때는 여러분들이 보다 더 빠르게 눈치를 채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자리를 깼는데도 버틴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또 알트코인에 좀 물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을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제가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알트코인 분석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바코인이 지금 플러스 26%로 강하게 반등을 유지해주고 있는데, 카바 상승 이유가 최근부터 계속해서 거래량을 달아주면서 윗꼬리를 달아줬던 움직임이 어쩌면 특정 집단들은 이미 이전부터 이 계획을 알고 움직였던 흔적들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 차트인 것 같습니다. 자, 카바가 곧 코인베이스라는 미국의 대형 거래소에 태평양 시간으로 1월 19일 오전 9시에 상장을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1월 19일 오전 9시면 국내 시간으로 플러스 17시간이 차이가 나니까 국내 시간으로 20일 새벽 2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에서 내일로 넘어가는 새벽 2시가 될 텐데, 코인베이스에 상장하는 거는 당연히 너무나도 큰 이슈를 끼고 있지만 지금 현재 카바의 김프 상태가 플러스 110%로 좀 높은 비중으로 김치 프리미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카바 거래량이 업비트에서 70%를 유지를 한다라고 해도 지금 나와주는 이 프리미엄이 너무 높기 때문에 자칫 들어갔다가 윗꼬리를 달고 떨어지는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는 오히려 지금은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구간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준이 일봉 기준으로 이 양봉이 윗꼬리를 달지 않고 몸통으로 크게 마감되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 만약에 지금 구간에 오늘에서 내일 넘어가는 새벽에 지금처럼 장대 양봉으로 마감이 되어준다고 하면은 다음 구간에서 어떤 구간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매수를 잡아볼 수 있을지, 혹은 어디까지 좀 반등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다시 또 영상을 통해서 카바를 좀 다뤄보도록 하겠고, 우선 지금은 코인베이스 상장 이슈를 계속해서 김치 프리미엄을 높여주면서 기준을 잡기가 좀 어려운 반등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종가 마감하는 흐름을 보면서 제가 카바 분석은 다시 또 여러분들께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지금 상승분을 좀 강하게 받아주고 있는 게 세럼입니다. 세럼은 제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죠. 자, 이미 캔들 자체가 지금 이전에 나와줬던 1월 15일날 나왔던 이 캔들 아래로, 이 아래 구간으로 내려와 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1월 14일에 나와준 지금의 장대 캔들 안에서 시간을 끄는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가 디센트럴랜드랑 지금의 세럼이랑 좀 비슷한 패턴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과거에 21년도 10월에서 11월달 패턴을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디센트럴랜드를 보면은 장대 양봉으로 플러스 150% 상승분을 보였던 이 캔들에서 캔들을 장대 양봉 위로 올려주지 못하고, 자, 이 캔들 위로 장대 양봉 위로 캔들을 이런 식으로 올려주지 못하고 결과적으로는 이 캔들 아래로 빠져주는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는, 자, 지금 나와주는 이 캔들 안으로 갇히는 그림을 보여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지금 세럼이 반등분이 나와주고 있는 게, 자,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반등분이 나와주는 지금의 이 구간처럼 결국은 장대 캔들 안에서 시간을 끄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세럼도 동일합니다. 지금 세럼도 결과적으로는 지금의 채널, 자, 지금의 이 장대 캔들 원화 기준으로 640원짜리 위에서 일봉 캔들이 마감되지 않는 이상은 결과적으로는 다시 이 자리는 저항받고 한 번 더 조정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하락 구간은 장대 캔들의 절반 자리인 480원짜리를 보고 있고, 자, 이전에 디센트럴랜드 차트를 다시 보면은 장대 캔들의 절반 자리에서, 자, 첫 번째 양봉이 나와줬을 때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매수 기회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었고, 첫 번째 양봉이 나와줬을 때 아래 꼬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았을 때 우리가 베팅할 수 있는 구간은 열리게 될 거고, 다시 그 장대 캔들을 돌파해줬을 때 다시 그 캔들을 돌파해주고 이 자리를 깨지 않았을 때 추가적인 반등이 가능한 구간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렸었죠. 자, 디센트럴랜드 기준으로 캔들이 절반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준 기점으로 플러스 150%가량의 상승분이 나와줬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세럼도 저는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곤 있지만 만약에 640원짜리, 자, 640원짜리에서 윗꼬리만 달아주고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480원짜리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열어둬야 되는 구간이다 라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고점을 한 번 더 높여준다면 21.5에서 21.7K 라인 말씀을 드렸었고, 눌려준다면 채널의 중단 라인이 20.4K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빠져준다면 알트코인들, 무너지는 알트코인 혹은 버텨주는 알트코인 어떤 걸 잡아야 될까 이런 걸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1월 7일, 자, 비트코인 4시간봉 차트가 200일선 위로 올렸던 기간이 1월 6일에서 1월 7일입니다. 그리고 1월 6일에서 1월 7일 날 캔들을 위로 올렸을 때 가장 먼저 반등이 나왔던 게 앱토스 플러스 40% 반등이 나와줬었죠. 자, 그럼 알트코인으로 예시를 들면, 자, 지금 니어 프로토콜을 봤을 때 일봉 기준으로 1월 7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구간에서 지금 일봉 캔들을 봤을 때 그 거래량이 나와줬던 캔들을 깨는지 안 깨는지 여부가 저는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 기준으로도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와준 캔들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 라인을 우선적으로 깨지 않는 게 다음번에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더라도 알트코인들이 우선적으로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자리가 이 거래량이 나와줬던 일봉 캔들을 깨지 않아준 알트코인들 위주로 우선적으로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제가 최근에 알트코인들 좀 좋게 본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카이버 네트워크, 그리고 카이버 네트워크는 제가 830원 라인까지 열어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계속해서 아래꼬리를 달아주면서 가격대를 올려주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움직임에서 지금의 추세를 꺾어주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 이 알트코인들이 얼마나 가격 방어를 해주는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가격 방어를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비트코인이 아무리 눌려주더라도 이 거래량을 깨지 않고 버텨주는 추가적인 반등을 좀 기다려주는 움직임을 보여줄 겁니다. 결국 저는 지금 나와주는 sell on 반등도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640원 라인 위로 캔들을 올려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가격 방어를 위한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구간에 있고, 비트코인이 눌려줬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이 480원 1차 라인, 그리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손절을 고려해야 될 자리가 330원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330원 거래량이 터졌던 일봉 캔들의 시가 자리를 이탈하고 내려와 주면은 여기는 좀 위험한, 좀 강한 저항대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금은 지금 이런 단기적인 움직임을 조금은 놓칠 수 있겠지만 보다 더 좀 더 큰 그림을 좀 잡아보기 위해서 자, 지금 비트코인 자리를 좀 더 기다려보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비트코인이 좀 더 눌려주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19.3K 라인까지 좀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제가 가장 빠르게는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에다가 추가적으로 좀 보여주는 알트코인들, 추가 반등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은 가장 빠르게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관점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유튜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채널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댓글에 보라코인 궁금하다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셔서 보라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코인은 일봉 기준으로 중요한 저항 자리, 필히 우리가 좀 돌파를 해줘야 되는 자리가 206원짜리로 좀 보여지고 있고, 206원짜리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아준다면 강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돌파해주지 못했던 지금의 206원짜리를 돌파해주고 지지 받아주는 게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기준을 잡아드렸던 게 1월 7일 기준으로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와준 캔들을 깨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지금 보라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와준 캔들 150원입니다. 자, 150원짜리가 마지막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고, 자, 우리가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 150원짜리를 깨고 내려와 준다라고 하는 게, 자, 주봉 기준으로 지금 1월 9일날 마감된 저번 주에 주봉 캔들의 절반짜리가 175원입니다. 제가 캔들의 절반짜리를 중요하게 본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만약에 우리가 특정 집단, 세력이라는 집단이 있다라는 걸 가정을 해봤을 때 지금의 캔들을 세력이 시가부터 종가까지 전부 다 매수를 잡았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봤을 때는 이 중단 라인이 매수했던 집단들의 평단 라인 정도로 가격대가 잡힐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중단 라인을 깨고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특정 집단에 의한 매수세보다는 개인 매수세에 의한 상승분의 가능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반 자리를 지켜줬을 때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고, 이 라인을 만약에 깨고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 그리고 마지노선 제가 말씀드린 150원 라인까지도 깨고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비중을 넣는 거는 조금은 신중히 해야 될 자리가 150원이다 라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 영상이 좀 길어지게 됐는데 오늘 영상도 빠르게 편집해서 여러분들께 빨리 좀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